우와, 갑시다.
엄청 무거워?
갑시다. 바닷가 옆으로 해가지고 역시 나와서 먹으니까 이게 또 제맛입니다, 진짜. 오늘 날씨 좀 꾸물꾸물하네.
그러게. 오늘 점심 뭐 먹을까?
이런 날씨에는 뽀글뽀글 안동찜닭? <laughs> 나가서 먹어야 제맛인데.
<laughs> 그러게. <laughs>
가가.
까까.
됐나?
됐다.
됐나?
<laughs>
준비해라. 가자. 갑시다. 야무지게 정리해놨네.
엄청 오랜만이네, 이거.
무슨 텐트죠 오늘?
네스트 W. 우리 장박 접고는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은데.
작년 겨울에 장박.
어.
기억나나?
몰라. 기억이 안 나. <laughs>
책상을 좀 해야 되겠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색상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조심해라, 저쪽에. 내가 이쪽에 할게.
여기 자리가 진짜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자리 잡기 힘든데 다 좋은데 그래도 좀 아쉬운 점이 인기가 좋다 보니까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그래서 텐트 칠 때, 이 폴대 옆집에 차 안 때리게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선주야, 요거는 당겨가지고 pack down 해야 돼. 일로 와봐. 선주 더 당겨봐, 옆으로. 그렇지. 자, 텐트에서 바로 눈앞에 바다가 딱 펼쳐지는 그런 view입니다.
조개 들어있는 거 있을래나? 얘는 없고. <laughs> 다 비었어.
다 빈 껍데기다, 그지? 근데 여기 보니까 조개 캐기 체험하는 곳이 있나 보더라고. 조개 있을 거야. 와, 여기 태안바다 못지않은데? 우리 예전에 그 인천 동막 해수욕장 가가지고 엄청 실망했잖아. 완전
거기는 조금 약간 흙탕물이던데.
그 흙탕물이었어.
여기는 그래도 깨끗해, 그지?
물이 깨끗해, 깨끗해.
지금 가보면 또 느낌이 틀릴래나, 거기도?
동막 그럴 수도 있고.
응.
야, 지금 인천 앞바다 요런 그림 보는 거 좀 쉽지 않아, 그지? 물이 빠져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서서히 빠지고 있는 것 같아.
응. 계속 물러나는 것 같아.
야, 이쪽에 보세요. 지금 쭉 이제 바닷가 옆으로 해가지고 쭉 차박 하시는 분들, 캠핑 하시는 분들 쭉 있어요. 아, 여기 포인트가 인기 좋은 포인트입니다. 배 안 고프나?
네. 뭐 호떡이 큰 거 같은데?
호떡.
어.
호떡 하나가 이렇게 견딜 수 있게 하네.
어. 그러게.
그래도 이제 먹으면 막 들어갈 거야 아마. 물이네. 선주님, 오늘의 그 작품명은 뭔가요? 오늘 액자.
바다.
바다.
<laughs>
와우.
그렇지.
우리 세팅 한번 해볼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요렇게 앉아야 되겠지? 그래, 바다 같이 볼 거야. 배 안 고프나?
네. 그 호떡 하나 먹어서 그런지.
그래?
견딜만 한데 오빠는 배고파?
아니, 아직까지 괜찮아. 호떡 그게 이제 에너지가 되네.
그렇지. 조금 더 가까이.
아, <laughs> 가봐. 와. 자, 이제 미리 말씀드립니다. 한국의 보부상이 될 겁니다. 예? 미리 제가 얘기 드립니다.
여기 다 들어있잖아.
진짜.
이게 야전 침대.
저번에 거름이 생겨가지고 오늘 저기 그거는 꺼내지 말자.
뭐?
히터팬.
어, 어.
응. 안 꺼내도 될 것 같고.
응.
나 물 떠올게. 앉아서 하자.
응.
이제 <clears throat> 언제부턴가 앉아서 하고 싶어. <laughs> 날씨가 아침에 나올 때 되게 흐렸는데 날씨가 햇빛이 난다. 뒤에다 놔면 되겠다. 야, 우리 텐트 나올 때마다 좀 바꿔서 나오는데 예전에 그 아웃백 골드 그 텐트 하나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
응. 응. <laughs> 고민 안 해도 되고 좋지 뭐. <laughs> 그런 것도.
야, 요즘은 그 캠핑 나오기 전에 텐트 뭐 가지고 가지?
응.
고민하는데 좀 뭔가 부족한 것 같아. 텐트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뭐 저희들 뭐 장비 뭐 크게 딱히 변하는 거 없지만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변한 겁니다.
많이 발전했지.
예전에는 그냥 막 그걸로 다 조졌다 그냥.
얘 좀 빼줘봐. 오빠 그 부서지겠다 저거.
응? 힘 안 주고 있다.
잘 안 져.
지우지 마라. 냅두자.
아이, 그러면 이건 너무 심해. 예.
빈티지.
뭐 빈티지. 이거는 빈티지 수준이 넘었어.
이거 뭐 긁어야 될 것 같은데. 닦아가지고 안 되고.
미세하게 조금씩 지기는 하는데
수세미 같은 게.
수세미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됐노? 까졌네.
까졌지. 우리 제일 처음에 여기 고구마 여기 구워 먹고 흘려가지고 닦는다고 수세미로 하다가 이렇게 됐잖아.
아, 괜찮네.
<laughs>
무늬 갖고, 어? 이거 뭐.
뭐래?
아, 난 뭐 똥인 줄 알았다. 자, 깔끔쟁이 선주님이 결국 여기 뚜껑을 열었습니다. 예. 아, 깨끗하게 닦는다고. 예. 여기 안에, 난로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예. 이렇게. 예.
맞아.
그래도 이건 많이 깨끗해지긴 했네.
됐다. 응.
옆으로 살려줘.
여긴 들어갔어.
오케이. 이제 올려. 오케이, 됐어. 됐습니다. 이 난로 불이 왜 이러냐?
이제 좀 괜찮아?
아, 글쎄. 아유, 조금 나은 것 같긴 하다.
밥 먹으면 괜찮아지겠지.
거의 딱 맞네, 그래도.
뭐 얼추 뭐. 전에도 이거 겨울에 장갑도 썼잖아.
얘를 넣어야지 매콤한 맛이 나.
안동찜닭에는 딱 그런 고추가 들어가더라고.
응.
그랬더니 언제 갈지 모르니까 오래되면 상하잖아.
당면은?
당면 나중에 넣어야 되는데.
끓다가.
조금 더 덮어놓자. 익도록. 열어볼까?
응, 열어봐.
우! 넘친다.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휴, 오늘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아침부터 약간 컨디션이 좋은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와서 텐트 치고 좀 쉬는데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좀 누워 있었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나?
응, 먹어도 돼. 떡은 다 익었을 거야.
맛있다.
응, 맛있네.
당연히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전에 먹다 남은 거.
우리는 항상 먹다 남은 거.
그치?
아, 근데
깍두기 하나 먹어볼까?
장모님이 담아준 깍두기.
응.
맛있어?
응. 응.
이렇게. 밥. 김이 나네.
나고 있어?
오, 뜨거라, 뜨거라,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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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어우, 김 모락모락 나는데.
그래?
아, 너무 좋다.
맛을 한번 볼게. 응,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응. 당면도 익었는 것 같아.
오케이.
우리 이제 끄고 먹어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밥 퍼줄게.
응.
아우, 밥 잘 익었다.
당면 먹어도 돼?
당면 먹어도 될 것 같아.
물 쫄겠다. 불을 줄이든 끄든 하자. 이게 안동 찜닭은 이게 당면이죠, 당면. 맛있다.
익었지? 이제 꺼도 되겠어?
꺼. 간이, 아우, 진한데.
응.
닭다리. 장갑은 안 가져왔지?
장갑 있어.
있어.
응. 근데 뜨거워서 지겠어?
그래, 이렇게 먹자. 먹어도 될 것 같아.
뜨거워가지고.
딱 잘 잡아가지고. 와. 뜨겁다.
내 닭다리는 좀 작은데?
아예 똑같다.
아, 그거. 응.
원샷 하지 말고 나눠 마셔.
아, 한 잔 해, 한 잔.
얼마 전에 TV 보니까 외국인들 당면 이거 못 짚어가지고 숟가락으로 퍼도 안 되고 젓가락 가지고 해도 안 되고 포크로 가지고 해도 안 되고.
응. 응, 그러니까. 그 사람 결국은 먹는 거 포기하던데.
아, 네, 따라 부르면 안 돼. 장갑 필요할 것 같다, 성규야.
장갑도? 한 장만 해, 한 장.
한 장만 하면 돼.
장비 착용한 거야?
오, 그거.
뜨겁지?
날개 하나 먹어도 되나?
응.
원래 이제 날개 먹으면 바람 핀다고 먹지 마라 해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이 먹었을 텐데, 뭐.
그러게. 그렇게 많이 먹어도 나라 바람 안 폈다.
응. 필 수가 없지.
그죠? 없지, 그래. 역시 나와서 먹으니까 이게 또 제맛입니다, 진짜.
이런 것도 밖에 나와서 이렇게 뽀글뽀글 해먹어야 맛이지.
응. 응.
집에서 해먹는 것보다.
밖에서 해 먹으면 뭐든지 한 집에서 먹는 거 한 1.5배는 맛있는 것 같아. 최소.
왜 그렇게 맛있을까?
몰라.
그럼 내 생각에는 음식이 공기랑 차가운 공기랑 맞닿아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응. 전에부터 그 얘기 많이 했어.
라면 같은 경우에도 차가운 공기랑 맞닿으면서 약간 면발이 약간 코팅되고,
응. 아직 증명 안 된 과학적인 근거야?
증명 안 됐지만 좀 누군가는 증명했을 것 같아요. 그런 이유를.
근데 좀 짜긴 하다. 국물이 많아가지고.
먹방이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 바로 식혜, 식혜 해야지. 자, 식혜가 있습니다. 식혜. 얼마 전에 장모님이 김치랑 식혜 엄청 보냈더라고요. 오자. 내가 너무 많이 따라갔나?
아니.
아니다. 맞다, 맞다, 맞다. 아, 식혜 진짜 맛있습니다. 저는 식혜 좀 잘 먹는 편이라 먹는 기술도 있습니다. 밥알이 아무리 많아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확 거의 뭐. 선주야, 커피를 우리 의자 앞에다 두고 저 앞에서 마시지.
응? 뷰 보면서?
뒤에 보면서.
뷰가 없어졌네.
그래도
우리 저기 <laughs> 뒤로 빠져버렸어.
커피는 내가 타가지고 가지. 응.
오빠 다 주니까 더 맛있네.
그래. 아, 지금 라면
우와.
저쪽에 사람들 쭉 빠졌네.
없어?
저쪽에는 없네.